정재형 문희준의 즐거운 생활. 오늘 박지선 씨와 함께 질생 특별 초대석 함께하고 있는데요.
예.
박지선 씨의 신청곡이었어요. 샘김과 크러쉬의 노눈치 함께 듣고 왔습니다.
네, 아이고 참 잘하는 친구. 네.
아, 근데 그 노래 나가는 동안 여쭤봤는데 진짜 음악을 너무 사랑하시는 개그우먼이시더라고요.
네. 어, 정말, 음,
모든 음악을 좋아하신다면서요.
다 좋아해요, 다.
어,
어.
예. 그래서 오빠들 그, 어,
어, 어, 어.
예.
언제 낼 거예요, 앨범을 또? <laughs> 육 집이 언제 나와요, 그래서. 예.
아, 저희가 뭐 심각하게 예, 고민을 예, 얘기를 또 해봐야죠.
<laughs> 계속 심각하게.
아니, 이런 얘기를 할 때 문희준 씨가, 예, 손을 모으고 굉장히
<laughs> 심각하게 저희가 예, 얘기를 해야죠.
네, 두 손,
공손해지네요. 예.
네.
공손하게, 네.
왜냐면 또 그 멤버들하고 또 얘기를 해야 되고 만약에 그런 기쁜 소식이 만약에 생긴다면
맞아요. 예.
네.
정말 우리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을 거예요.
네. 어, 여기 질생에서 꼭 얘기해 주세요.
예, 그쵸? 빡!
라이브로.
아, 질생에서 얘기해도 좋지만은 다, 다 같이 동시에 뭔가 얘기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걸 또
아, 동시에. 네. 알겠습니다.
아니, 질생에서 얘기해 주실 거예요.
찾아야겠죠. 예.
아니, 많은 분들이 아까 그 요즘 어른이 된 다음에 덕질이 좀 바뀌었다라는 예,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음. 예.
그쵸?
그랬더니 리님이 지선님 알고 계신데요. 이십일 세기 덕질 어려워요. 한아름님은 요즘 아이돌 팬덤들한테 과외받고 있어요, 우리.
음.
레스고님은 저는 강다니엘 덕후인데요. 출연 프로그램 기사 다 찾아보고 광고 물건도 내 선, 내 선에서 살 수 있는 건 다 사요.
헉.
서태지 에이치오티 이후 처음이에요. 덕질하느라 늦게까지 안 자면서 딸이 옆에서 한마디 해요. 엄마, 덕질 좀 그만해! 라고 <laughs> 하신다고.
그러니까요.
어.
네. 광고 물건을, 그 스타가 광고한 물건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네.
네.
음.
이번에 그 M본부에서 한 그 방송 때는 조금 특별했어요.
네네네.
원래는 공연장이
어.
음.
더 작은 데서 할 거였는데 좀 공연장이 커졌죠.
아, 어, 그치, 그치.
많은 분들의
예.
그랬다면서요.
도움으로.
맞아.
그래서 그 도움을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또 돈이 있으니까, 네, 그 인공지능 스피커도 좀 하나씩 구비를 하고, 네.
어. 어. 이야.
어제도 저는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예, 예.
이야.
오늘도 이따가 샌드위치 먹으러 가려고요. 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보은하는 마음으로, 네.
아니, 그리고 우리 임성은님께서 우리 지선 씨에게 또 질문을 주셨는데, 언니 혹시 저희 팬클럽 톡방에 계신 건가요?
오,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예.
아니, 왜 이렇게 우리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이, 이 비밀을 이제는 말해줘야 된다.
어.
과연 우리 지선 씨는 어디에서 <laughs> 지금 정보를 다 공유하고 있는 건가?
그러니까.
정보를 제가 얻는 그 루트는 톡방에 사실 있진 않아요.
어. 아, 루트는.
몇,
아, 톡방에 있진
어,
몇 분에게 그 질문을 듣긴 했는데 톡방에 있진 않고 우리 여러분들이 아직 그 인별그램까지는 못 왔더라고요.
않고? 어, 그렇진 않고. 아.
어,
아직까지 그 짹짹이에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어.
예. 그래서 짹짹이에서 많이 지금 얻고 있습니다. 예.
어, 짹짹이에서.
아.
짹짹이에서 굉장히 많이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팬의 마음도 사실 정보력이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러, 어, 그렇네, 그렇네.
예, 그걸 통해서 지금 모든 걸 다 그 정보 조사하고 계시군요.
네네.
정말 바쁘시겠어요.
음.
아직, 아직까지 미니홈피에 계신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는데, 네.
아, 아직도 미니홈피에서, 아, 거기 아직 계세요?
<laughs> 아직도, 네. 아직 계시다고.
그거, 그, 그 개발 때문에 그, 그 빨리 나오셔야 된다고 지금 그러던데, 아, 몇 명 거기 살고 계시구나.
몇 분은 아직 거기 계시다고. <laughs> 네, 네. 몇 분, 몇 분은 아직 버디버디에 계신 분들도 네, 계시다고.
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laughs> 네네네.
아니, 음성사서함 듣고 있는 거
어.
<laughs> 그쵸, 그쵸.
아니에요? 아주 예.
네.
예전엔 그런 걸 통해서 뭐 남기기도 하고 그랬다는데 그런 거 물론 다 들으셨던 거죠.
어.
요새 다시 듣고 있어요. 그 동영상
뭐려?
어, 어.
사이트에서 오빠들 예전에 했던 음성사서함.
네네네. 어?
헐.
본인들 스케줄 알려주는 그런
예, 예.
네.
음성사서함 있잖아요. 네. 여러분 뭐 사랑합니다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 다시 듣고 있고 오빠들 나왔던 토크쇼나 뭐 그 리얼리티 프로 이런 것도 다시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 맨날 녹음했었는데.
그 기분을 살려서
야.
아니, 언,
그 다시 그러면 그 시간 날 때마다 보시는 거예요?
보고 있어요. 그, 네.
거꾸로 언제 거까지 갔어요?
어.
그럼 데뷔 때 연도까지 가는 거예요?
어, 최근에 본 거는 그 김혜수 플러스 유에 <laughs> 에이치오티 다섯 분이 나와서 차승원 씨가 보조 엠씨인데 엄청 앳되더라고요.
어.
차승원 씨가 수염이 하나도 없는 차승원 씨가 옆에 나와가지고 네.
야. 우와. 아, 차승원 씨가 맞아. 예전에 가요 프로 엠씨도 보셨었고, 예전에 엠씨로도 활동을 하셨었네요.
앳되게 네. 예, 김혜수 씨랑 같이 나와서
맞아.
와, 그런 역사.
오빠들이 거기서 이제 무슨 뭐 맞아 맞아 베스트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거 봤어요.
어. 맞아, 맞아, 베스트. <laughs> 진짜 옛날스럽네요. 맞아, 맞아,
아니,
<laughs>
베스트.
정말 정보력을 갖추고 지금의 자신의 재력 가지고 모든 것을 지금 섭렵하고 계시고 굉장히 누구보다도 좀 힘 있는 팬클럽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쵸, 그쵸. 네.
오.
우리 또 그 클럽 에이치오티들이
어.
네.
보니까 굉장히 다들 센스 있고 재밌더라고요.
어, 어, 어.
네.
어.
그 어른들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농이나
예. 예.
어른들.
위트들. 네.
어른들이요?
네.
<laughs> 어.
어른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위트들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재밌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한번 이렇게 다 같이 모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팬미팅 언제 하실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아니, 박, 박지선 씨를 모셔놓고 박지선 씨한테 계속 질문했는데 중간중간에 훅훅 들어와.
어, 그러네요.
팬미팅 언제 할 거예요? 공연 언제 할 거예요?
아니, 뭔가 되게 특사로서의 역할 잘, 잘하고 계세요.
자, 아, 팬미팅도 저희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laughs> 너무 심각해.
아니,
<laughs> 이야기해드리도록
심각해. 너무 심각해요.
아니, 지선 씨,
네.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궁금한 건
예.
네.
어.
팬미팅이랑 그 공연이랑 다른 느낌인 거예요?
아, 다르죠.
아니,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르죠.
뭐가 달라요?
예.
네, 팬미팅이 조금 더 그래도 오빠들이랑 호흡할 수 있지
어떻게 달라요?
그렇지.
않나. 네, 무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뭐 시간도 있고요.
그렇죠. 맞아, 맞아.
네, 네.
우리가 예전에 떡볶이만 만들어가지고 그걸 이렇게, 아, 이렇게 맛보여드려야 되는데 뭐 이러면서 했던 그 팬미팅도 있었고 조금 소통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죠?
네.
소통을 좀 더 많이 하죠. 예.
지금 지선 씨가 그렇게 쑥쑥 들어와서 한 번씩 이렇게 <laughs> 질문을 해주잖아요.
예, 예.
민지아 씨가 특사 언니 소름 이런 거 보니
그쵸, 그쵸. 네. 여러분들 마음을 제가 나오기 전에 짹짹이에서 다 검색해서 수렴하고 왔습니다.
어.
네.
어, 무섭게 지금 들어오고 계세요.
아, 그러니까 약간 편안하게 얘기하다가 어, 지선 씨 얘기에 집중해서 너무 재밌게 막 듣고 있다가 순간순간 정신 차리게 되는 거
네네.
네.
있잖아요.
<laughs>
순간 어 정신 차리게 되는 거. 예. 아유, 뭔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진짜 빨리 알려드려야죠.
어.
예.
아니, 김지영 씨는 너무 웃겨서 집중이 안 되네요.
어. 음.
김혜리 씨 재밌어서 울고 있어요. 넘나 재밌어요. 한아름 씨 역시 응원법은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몸이 기억하고 있는 응원법.
그쵸.
이건 어렸을 때에서 지금 이 아까 구호들이 다 나왔었잖아요.
예전에 정말 열심히 외웠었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리고 그 박자도 탁 치고 들어가는 거 잘해야지 우리 오빠들 첫 소절이랑 물리면은 큰일
어.
마- <laughs>
나거든요. 그거.
어.
언니들한테 혼나거든요.
아, 그 물리면 또 안 되는 룰이
예.
어?
있었어요?
오빠들 첫 소절을 물고 들어가면 엄청
아,
그러면 어떤 노래, 어떤
혼나죠.
그렇구나.
노래 그걸 더 잘할 수 있나요?
그게 투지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
아, 투지? 어, 예.
투지가 그 시작할 때 문희준 이렇게 들어가는 그 구간이
예.
예.
조금 그 힘들어가지고, 예.
어.
그러면 우리 한번 지금 음악 주시고 지선 씨 그 투지를 한번 응원법에 맞춰서 이게 얼마나 가능한지
투지 한번 주실래요? 투지? 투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
아니, 왜 이렇게 들어, 투지를.
이 얘기를
제대로 들어! 아니, 왜 이런 거!
아니 이렇게 듣고 또 듣자. 네네.
아니, 투지를 완곡을 들어줘!
어, 아니 정말 이게 정말 가능할지 정말 이게 팬들 사이에서 약간 그 난이도가 있다고 하는 아 그러니까 그
예. 투지가 치고 들어가는 게 힘들었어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또 뭐 있어요?
치고 들어가는 게
뭐 그런, 뭐, 이렇게 응원법 기억나는 뭐 노래가 또 혹시 있으세요?
고미사형이 아주 대표적인 거였고,
어, 어,
어, 어.
투지 있었고, 또, 뭐, 아이야도 저희가 이렇게
아, 아이야도 있고, 아이야도
어, 어,
단체로, 아이야는 그, 처음 전주 때만 저희가 응원을 많이 했었는데, 아이야는 그 중간중간, 뭐, 그 따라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있고. 네. 어. 어.
어.
네, 저리가, 저리가, 모조리가, 모조리가!
아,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어서, one for the, 뭐 이런 게 있어요.
아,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자, 그러면 우리
자,
투지?
준비됐나요?
아, 투지 치고 들어가기 어려운데, 네.
우리 투지 준비됐으면 투지 이거 치기 난이도가 좀 있는 응원법을 선보여 주신다고 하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들어보죠.
네. 이렇게 투지를 듣네요. <laughs> 네.
진짜 슬프다.
아우, 긴장돼.
어, 첫, 딱 시작 들어가는 게 어렵구나. 이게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봐야겠네요.
어, 이게 어떻게 들어가?
이, 시작할 거예요.
문희준, 장우혁, 안승호, 안칠현, 이재원, 에이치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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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독립 에이치오티!
<laughs> 정확하다! 대단하다!
해냈다!
대단해, 대단해!
야, 이게 정말 너무 어려운 게 앞에는 리듬이 없어서 이거
와.
네, 힘들죠?
리듬을 타기가 힘들잖아요.
네. 아니, 근데 이 시작 자체가, 어, 오, 진짜 힘드네요. 왜냐면 리듬이 시작돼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쵸.
어.
근데 이 노래가 생각해보니까 리듬이 시작하면서 바로 노래니까 이 전에 했었어야 했네요.
네. 이거 어렵죠,
아,
너무 재밌다.
오빠들. 아, 우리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두 아티스트 오빠들. 이거 치고 들어가는 거 힘들죠?
그러니까 시작, 시작 바로 하셨을 때, 야, 여기에 들어가는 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쵸, 그쵸. 네.
그 다음에 리듬을 들으면서 맞히는 거예요.
어.
그 구호를 리듬을.
그렇죠.
대단하네,
네.
아, 야, 이거 굉장하네요.
대단하네.
아니, 그리고 깜짝 놀라서. 그 문화혁명 그럴 때는, 와, 진짜
어.
그리고 딱 끝나자마자 오빠
이게.
어.
탁 나오죠. 이 희열이 엄청납니다.
아, 그러니까 서로 약간 파트를 팬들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멤버가 받는,
같이 노래한다.
어.
같이 하는 노래하는, 같이 노래하는 그런 느낌.
같이 한다.
아, 우리 임성은님은 저는 포기했던 응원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쉽지 않았던.
이게 쉽지 않았던. 이게 이제 잘못 맞추면 이제 언니들한테 혼나고, 예, 이거 자, 왜 목소리 물리냐, 뭐 이런 식의 혼남이 있었던,
어. 음.
네.
예, 고난이도 응원법.
네.
정말 살아있는 팬이군요. 예.
고맙습니다. 네.
와, 대단하시다, 진짜.
아, 오늘 성공했네요, 이거. 네.
네.
야, 대단하네, 대단하네.
자, 우리 여기서, 어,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신 아웃사이드 캐슬 이 노래
네.
야, 우리 문희준, 문희준 오빠가 작사, 작곡하고 이때 그 무대 위
들어야죠. 예. 네네.
네네네.
안무까지 오빠가 다 만들었어요.
아, 그렇죠.
네.
예, 예, 예.
야, 이 얘기는 거의 정말 다 알고 계시네요.
다 알고 계셔. 우리 그 지선 씨는 모르는 게 없어요.
예. 어.
예.
뻘건 머리.
예.
빨간 머리.
빨간 머리. 예.
빨간.
그래서 떡볶이에 사랑에 빠진.
예.
예.
자, 좋습니다.
자,
에이치오티의 아, 직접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그래요.
우리 지선 씨.
예. 우리 오집 타이틀곡이었습니다. 문희준 작사 작곡 아웃사이드 캐슬.